중국의 수도 베이징과 홍콩을 잇는 고속철도가 십오일 예정대로 개통됐다. 이에 따라 중국이 그토록 염원하는 하나의 중국이 교통 분야에서는 완성을 목전에 두게 됐다. 이제 대만과 푸젠성을 잇는 고속철도나 고속도로의 건설이 구체화할 경우 꿈은 진짜 현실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관건은 대만의 찬성 여부이나 양안 중국과 대만 관계가 획기적으로 개선될 경우 불가능하지만은 않을 것으로 보인다. 베이징과 홍콩을 십이 시간 삼십 분 만에 연결하게 된 중국의 고속철도. 매주 금요일부터 월요일까지 나흘 동안 하루 한 차례 운행된다. 신징바오를 비롯한 중국 매체들의 최근 보도를 종합하면 이 열차는 매주 금요일부터 월요일까지 나흘 동안 하루 한 차례 운행될 예정으로 침대석 등을 포함 육백 석을 갖췄다. 고속철도답게 기존 열차에 비해 소요시간이 절반 정도로 줄어든다. 이 경우 베이징 서역에서 오후 여덟 시 십삼 분에 출발한 열차는 다음날 오전 팔 시 사십칠 분 홍콩 서주룽역에 도착할 수 있다. 또 오후 여섯 시 이십사 분에 홍콩 서주룽역에서 출발하는 열차는 상하이 홍차오역을 경우 다음날 오후 육 시 오십삼 분에 베이징 서역에 도착한다. 대략 십이 시간 삼십 분이 걸린다고 보면 된다. 이 고속철도는 이외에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중단된 중국 본토와 홍콩 간 일반 직통 열차도 대체하게 된다. 당연히 이용 대상자들은 고속철도의 개통에 환호작약하고 있다. 특히 숙박비를 아끼려는 알뜰 여행자나 노인과 어린 자녀들 탓에 장거리 비행을 꺼리는 이들은 더욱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중국 교통당국은 앞으로 수요가 많을 경우 매일 운행으로 열차 편성을 늘릴 것으로도 보인다. 이와 관련 존 리 홍콩 행정장관은 이달 초 중국 중앙 및 철도 당국에 감사를 나타내면서 중국 본토와 통합을 강화하게 될 것이라고 말한 바 있다. 홍콩의 중국화는 이제 거스르기 어려운 대세가 됐다고 해야 할 것 같다.